사도행전 19장 4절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참으로 회개의 침례로 침례를 주며 백성에게 말하되 자기 뒤에 오실 그분 곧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고 하였느니라. 사도행전 19장 4절 회개의 침례로 자기 뒤에 오실 그분 곧 그리스도 예수를. 사도행전 19장 4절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참으로 회개의 침례로 침례를 주며 백성에게 말하되 자기 뒤에 오실 그분 곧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고 하였느니라. 사도행전 19장 4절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참으로 회개의 침례로 침례를 주며 백성에게 말하되 자기 뒤에 오실 그분 곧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고 하였느니라. 사도행전 19장 4절 회개의 침례로 자기 뒤에 오실 그분 곧 그리스도 예수를. 사도행전 19장 4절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참으로 회개의 침례로 침례를 주며 백성에게 말하되 자기 뒤에 오실 그분 곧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고 하였느니라. 사도행전 19장 4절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참으로 회개의 침례로 침례를 주며 백성에게 말하되 자기 뒤에 오실 그분 곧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고 하였느니라. 사도행전 19장 4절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참으로 회개의 침례로 침례를 주며 백성에게 말하되 자기 뒤에 오실 그분 곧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고 하였느니라. 사도행전 19장 4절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참으로 회개의 침례로 침례를 주며 백성에게 말하되 자기 뒤에 오실 그분 곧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고 하였느니라. 사도행전 19장 4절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참으로 회개의 침례로 침례를 주며 백성에게 말하되 자기 뒤에 오실 그분 곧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라고 하였느니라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.